네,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요일이 돌아왔고 바이블 클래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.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, 곧 왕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. 이제 드디어 하나님께서 애굽에 행하신 마지막 재앙이 찾아왔습니다. 니산월 보름밤에 애굽에서 첫 번째 출생에 해당하는 사람과 가축이 재앙의 대상이 되었죠. 우리가 생각하기에 왠지 바로만 때리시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 땅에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셨습니다. 왜 그러셨을까요? 이에 대한 해답은 바로만 나쁜 놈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. 바로 휘하의 모든 신하가 다 거기서 거기였다라는 거죠. 출애굽기 구 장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. 여러분, 성경 일독을 했지만 처음 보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. 성경을 꼼꼼히 읽으면 우리는 답을 찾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출애굽하기 위해서는 바로만 때려서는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재앙을 모두에게 내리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과거 애굽의 행함에 대한 하나님의 갚으심이었는데요. 바로가 이스라엘에 행한 아들을 죽이려고 했던 인종 말살 정책에 대한 하나님의 갚으심이었다라는 거죠. 하지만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은요, 하나님께서 마음에 그 모든 것을 담고 계시다가 복수하기 위해 행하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참으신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그 방법을, 그 죄 때문에 행한 방법이심을 그들에게 알려주신 겁니다. 그냥 빨리 순종하고 그 일을 행했으면 결코 일어나지 않을 일이었던 것이죠. 장자는요, 고대 사회에서 집안을 대표했습니다. 바로는 그 집안을 대표하는 장자를 죽이고자 했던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의 되갚음이 그날 그 시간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. 우리가 볼 때 한 번씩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닌가? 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우리 다시 생각해 보면요, 애굽 사람이 바로가 히브리 장자를 죽인 것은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애굽의 장자를 치신 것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우리의 시각이 한쪽으로 치우쳐진 것입니다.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향해서 돌이킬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이 돌이키지 않아 그 죄악의 되갚음의 자리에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.
우리가 한번 다음으로 이 하나님의 마지막 재앙에 대해 생각할 것은요, 소유와 관할권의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하나님은 가나안 진입전쟁에서 소유하지 말고 모든 물품에 대해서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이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므로 다 드려야 함을 의미한다고 신학자들은 말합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애굽에 행하신 마지막 재앙도 소유권과 관계가 있었는데요. 애굽의 장자는 그 당시에 태양신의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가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죠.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레인이 바로 이러한 의미인 것이죠. 마찬가지로 애굽의 장자도 애굽을 대표했습니다. 하나님의 애굽 온 백성을 치신 대신에 장자만 때린 것은요, 그 집안과 나라를 때린 것이기도 하지만 오히려 하나님께서 많이 참으신 결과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애굽 장자들의 죽음은요, 거짓 신인 레의 패배로 간주되기도 했습니다. 즉 하나님은 이런 거짓 신으로부터 하나님의 소유를 건지려고 벌인 하나님의 전쟁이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그날 그 시간에 애굽의 장자들만 치셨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참된 신임을 애굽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다는 겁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이를 통하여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보여주시는데요. 승리는 맨 끝에 온다는 사실을, 그리고 하나님께서 끝난다고 하기 전에는 끝난 것이 결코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 귀한 고등부 여러분, 여러분의 인생이 끝난 것 같습니까? 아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으면 끝나지 않았습니다. 승리는 마지막에 오는 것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어떤 일과 어떤 상황과 어떤 문제를 겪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마지막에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신다면 우리는 결코 아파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. 온전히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됩니다. 그러면 그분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모든 것을 행하실 것입니다. 우리 귀한 고등부 여러분, 한 주간 이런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그 자리 가운데서 승리를 바라며 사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. 한 주간 잘 보내시고요. 삼 일 뒤에 우리 성전 가운데서 뵙겠습니다.